아, 하나님께서 오늘 미가 말씀을 통하여서 계속해서 이스라엘과 유다 백성들의 죄악이 무엇인지를 책망하심으로 오늘 이 말씀을 읽고 묵상하고 있는 우리들도 우리 스스로 돌아보며 회개해야 할 것이 없는지를 살피게 하고 계십니다. 코로나가 시작이 되면서 아, 많은 시간이 흘러 아, 이제는 우리가 나 각자의 아, 위생과 우리 주변을 청결하게 하는 것에 많이 익숙해져 있습니다. 예전에는 밖에 나갔다 들어와도 손 씻는 것 잘 안 하던 아이들도 들어오면 의례 자신의 손을 씻어야 하고 밤낮으로 깨끗이 해야 하고 자신의 주변을 잘 정리하고 위생해야 된다는 것, 이런 것에 대해서 은연중에 교육이 되고 자리를 잡아가는 것 같다 생각도 듭니다. 우리 육신의 위생뿐만 아니라 그리스도인은 그리스도인의 영적인 정신의 위생을 잘 유지하고 지키는 것이 매우 중요합니다. 위생을 지킨다는 것은 그것은 어느 날 갑자기 몰아서 청소하듯 대청소하는 것만으로 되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매일 외출하고 돌아오면 손을 씻고 매일 우리가 스스로 청결하게 하고 깨끗하게 하듯 그리스도인의 정신위생, 그리스도인의 영적 위생도 날마다 날마다 우리 자신을 돌아보고 하나님 앞에 회개해야 될 것들을 회개하는 거룩한 습관이 들어 있어야 합니다. 우리가 날마다 우리의 주변에 중요한 부분들을 돌아보며 영적으로 위생 지키기 위하여 회개해야 되는 이것은 어느 한 삶의 한쪽 영역, 어느 한쪽 자리라도 하나님 앞에 죄로 인하여 무너지지 않도록 우리 자신을 모든 면에 두루 살피기 위한 방법입니다. 오늘 말씀 미가서 이 장을 읽다 보면 이스라엘 백성들 또 유다 백성들의 죄악을 발견하게 되는데 어떠한 부분에 있어서 하나님께서 그들의 죄를 책망하고 계신지를 살펴보므로 우리가 매일의 생활 속에서 우리 자신을 돌아봐야 될 영적 위생, 회개해야 될 것들은 무엇인지를 한번 깨닫고 하나님 앞에 거룩함으로 서는 우리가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 첫째는 악을 꾀하는 마음을 회개해야 한다고 말씀하십니다. 다시 말하면 하나님께서 기뻐하시지 않는 것들을 꾀하고 계획하고 그런 것을 행하는 모습은 우리에게 없는지 살펴보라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을 보면 일 절부터 오 절은 이 이스라엘 유다 백성들의 사회적인 악행에 대하여서 고발하며 그것에 따른 하나님 심판을 경고하시는 말씀인데요. 일 절, 이 절 말씀을 보면 이렇습니다. 그들이 침상에서 죄를 꾀하며 악을 꾸미고 날이 밝으면 그 손에 힘이 있으므로 그것을 행하는 자는 화 있을진저 밭들을 탐하여 빼앗고 집들을 탐하여 차지하니 그들이 남자와 그의 집과 사람과 그의 산업을 강탈하도다. 아멘. 침상, 여러분 침상이 어떤 곳입니까? 어, 오늘 새벽에도 침상에서 잘 주무시고 일어나셨죠? 침상이란 하루를 열심히 수고하고 일하고 나서 쉼을 얻는 자리가 침상입니다. 하루를 정리하고 하나님께 그날 있었던 것 가운데 감사한 것들을 떠올리며 감사의 고백을 드리는 자리가 침상입니다. 뿐만 아니라 다음 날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건강과 생명 주시기를 구하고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구하며 그 내일의 모든 것도 하나님께 맡기는 자리가 침상입니다. 즉 침상이라고 하는 우리 일상의 이 자리는 하나님께 대한 감사, 그리고 하나님께 모든 것을 내어 맡기는 신뢰를 훈련하는 자리이죠. 여러분 자면서 막 긴장하고 자면 어떻습니까? 내가 뭐를 해야 되는데 어떻게 해야 되는데 하고 눈을 감으면 어떻습니까? 잠 안 듭니다. 밤새 근심하며 힘쓰다 그냥 그 밤을 새고 맙니다. 잠자리에 든다는 것은 모든 것을, 나의 모든 의지와 내가 쥐고 있던 모든 것들을 다 해제, 해제하고 다 내려놓고 맡기는 것입니다. 즉 침상은 하나님께 나를 온전히 맡기는 훈련의 자리예요. 그런데 아까 읽었었던 일 절 말씀에 보면 유다 백성들은 그 침상에서 죄를 꾀하고 악을 꾸몄다고 하십니다. 다음날 아침이 되면 밤새도록 꾸며, 꾸미고 계획했던 그 악한 일을 그 다음날 시행하기에 바빴다 말씀하고 계세요. 그 악한 일이란 결국 약자들의 것을 빼앗고 강탈하는 것임을 하나님 고발하십니다. 여러분 보십시오. 하나님께서 쉼을 주시고 평안을 주시고 하나님과의 깊은 안식의 교제를 누릴 수 있도록 주신 그 자리를 죄를 꾸미고 죄를 계획하는 자리로 삼은 것이 이스라엘 유다 백성들의 죄였습니다. 새날에 주시는 새 생명과 건강과 에너지를 하나님을 위한 선한 일을 위하여 쓰고자 하지 못하고 그 전날 밤부터 밤새도록 내가 이 힘을 가지고 누구의 것을 빼앗을까 생각만 하는, 즉 악을 위하여서 계획하고 꾸미는 일에 자신의 모든 에너지를 쏟았다는 거예요.
이런 사람들의 일상에는 낮이든 밤이든 결코 하나님의 기쁨이 될 만한 일은 찾아볼 수가 없는 것이죠. 그래서 삼 절에 보니까 그러므로 여호와의 말씀에 내가 이 족속에게 재앙을 계획하나니 말씀하십니다. 또 교만하지 못하게 할 것이다. 이때가 재앙의 때라고 말씀하고 계세요. 완전히 망할 것이고 얼마나 비참하게 망하는지 하나님께서 뭐라 하시냐면 다른 사람들이 그 모습을 보고 슬픔의 노래를 부를 것이다 할 정도라는 겁니다. 우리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밤에도, 오늘 아침 벌써 새벽 아침이지만 오늘 밤에도 침상에 드실 겁니다. 그렇죠? 여러분의 매일 반복되고 있는 그 침상의 자리를 거룩한 자리로 만드시기를 축복합니다. 하나님께 그날을 감사하는 침상이 되게 하시고 하나님 품에 안겨 편안하게 나의 모든 것들을 다 내려놓고 다 무장해제하고 하나님 앞에 온전히 안겨서 쉼을 갖는 침상이 되게 하시고, 그리고 하나님 내일 또 주실 그 다음 날도 하나님께서 선한 일들을 이루기를 원하십니다. 원합니다. 하나님 앞에 온전히 내어 맡기는, 그렇게 하나님과 함께 잠자리에 드시는 그런 침상을 늘 만들어 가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두 번째, 무엇을 회개하라고 말씀하시냐면 바로 우리의 소유, 즉 우리의 물질, 내가 가진 것에 대한 마음을 회개하라고 말씀하십니다. 사 절 말씀에 그때 너희를 조롱하는 시를 지으며 슬픈 노래를 불러 이르기를 우리가 온전히 망하게 되었도다. 그가 내 백성의 산업을 옮겨 내게서 떠나게 하시며 우리 밭을 나누어 패역자에게 주시는도다 하리니. 아멘. 여기 보면 산업이라고 하는 말이 나오죠. 산업 혹은 분깃이라고 혹은 기업이라고 번역할 수 있는 단어예요. 그런데 하나님께서 뭐라고 하시는 거냐면 악인들이 연약한 사람들에게서 빼앗은 바로 그 산업에 대해서 말씀하고 계세요. 아까 밤새도록 꾸미고 생각했던 대로 다른 사람의 것을 강탈하는 죄를 범했다라고 하시는데 그 빼앗은 몫이, 몫을 이야기하는 거예요. 그런데 빼앗으면 나의 것으로 삼을 수 있으리라 생각했겠지만 하나님께서 악인에게서 그 모든 산업, 그 빼앗은 것들을 옮겨 떠나게 하신다 말씀하고 계십니다. 그래서 다른 사람에게 다시 나누어 주겠다 하시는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께서 어떻게 하신다고 하냐면 그 악인들이 약자들에 대하여 행했던 것과 똑같은 방법으로 너희들을 보복하겠다 하는 심판 말씀하시는 거예요.
생각해보면 사람들은 더 많은 것을 얻고 더 많은 것 소유하려고 합니다. 이거 내 주머니에 들어오면 가능하면 여기서 나가지 않게 하려고 붙잡고 있습니다. 내 울타리 안에, 내 집 안에 들어온 것 가능한 한 떠나지 않으려고 어떻게든 애써 지키려고 힘을 씁니다. 그런데 악한 방법으로 또 약한 자들에게서 빼앗아 얻은 그 불의한 재물과 같은 것들에 대하여 하나님께서 뭐라고 말씀하시냐면 이것을 반드시 너에게서 떠나게 하시겠다고 말씀하고 계세요. 여러분, 모든 것이 다 하나님의 손 안에 있는 것인데 우리가 마치 내가 얻은 것이냐, 또 내가 정직하게 얻어야 할 것인데 내가 불의한 방법으로 취하고 있는 것들은 없는지 우리를 돌아봐야 됩니다. 오 절 말씀 우리 한번 같이 읽어보실까요? 오 절입니다. 시작. 그러므로 여호와의 회중에서 분깃에, 아멘. 거기에 분깃에 줄을 대다라고 하는 말이 나오죠. 예전 개역 한글에 보면 뭐라고 이것을 번역했냐면 제비를 뽑고 줄을 띌 자, 이렇게 되어 있어요. 이게 무슨 말이냐면 하나님께서 주시는 그 땅의 기업을 얻기 위해 제비를 뽑고 그 땅을 제, 땅이 얼마나 큰지 얼마나 긴지를 재보기 위해 줄을 대는 것을 말해요. 그런데 하나님 뭐라고 하십니까? 여호와의 회중에서 분깃에 줄을 댈 자가 너희 중에 하나도 없으리라. 그러니까 유다 백성들이 자기들의 기업을 다 빼앗기게 되어서 앞으로도 하나님께서 주시는 약속의 땅에서 자기의 분깃, 자기의 기업을 다시 얻게 될 자가 아무도 없을 것이다. 그만큼 의로운 자가 하나도 없다고 하나님께서 탄식하시는 겁니다. 왜 그랬을까? 바로 자기에게 주신 것에 대하여 감사하지 못하고 약한 자들의 것을 빼앗음으로 나를 더 채우려고 했던 그들의 악한 욕심, 욕망에 대한 하나님의 보복하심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소유한 것, 가진 것에 대하여 회개해야 됩니다. 사실은 내가 가진 것이 아니라 받은 것임을 잊지 말아야 합니다. 우리의 모든 것이 하나님께로부터 왔고 하나님께서 소유하신 것, 잠시 하나님께서 나에게 맡기셨을 뿐이라는 것을 잊지 말고 내게 있는 모든 것들, 내가 움켜쥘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위하여서, 다른 사람들을 위하여서 귀하게, 귀하고 선하게 쓰이는 것들 되게 해달라고 내 소유에 대하여 회개할 줄 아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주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세 번째는요, 영적인 태도에 대하여 회개할 것을 말씀하고 계세요.
육 절부터 십일 절 말씀을 보면 이스라엘 또 유다 백성들이 신앙적으로 얼마나 악했는지 또 얼마나 비인간적이었는지에 대해서 고발하며 그에 따른 심판을 경고하고 계신데요. 육 절 칠 절 말씀을 제가 읽겠습니다. 그들이 말하기를 너희는 예언하지 말라. 이것은 예언할 것이 아니거늘 욕하는 말을 그치지 아니한다 하는도다. 너희 야곱의 족속아 어찌 이르기를 여호와의 영이 성급하시다 하겠느냐? 그의 행위가 이러하시다 하겠느냐? 나의 말이 정직하게 행하는 자에게 유익하지 아니하냐. 아멘. 자, 악인들이 이렇게 말한다는 거예요. 뭐라고 말하냐면 선지자에게 예언하지 말아라. 이 재앙을 말하는 예언을 더 이상 우리가 듣고 싶지 않다. 심판에 대한 이야기 하지 말아라. 예언하지 말라는 거예요. 우리는 좀 좋은 말 듣고 싶다. 축복하는 말 듣고 싶고 위로하는 말 듣고 싶고 잘 되고 성공하는 이야기 듣고 싶지, 자꾸만 선지자야 네가 말하는 것처럼 재앙과 심판에 대한 예언, 예언은 듣기 싫으니까 그런 말 하지 말아라. 지금 그런다는 거예요. 그러면서 야곱의 족속, 즉 유다 백성들이 뭐라고 하느냐 하면, 뭐라고 한다고 지금 미가 선지자가 말하냐면 이 백성들 스스로가 이렇게 말한다는 거예요. 여호와의 영이 성급하시다 하겠느냐? 그의 행위가 이러하시다 하겠느냐? 이 말은 뭐냐면 하나님께서 그렇게 성급하시냐? 하나님께서 이렇게 재앙을 내리실 만큼 성급하시겠느냐? 하나님께서 그렇게 참지 못하시고 우리에게 재앙을 내리신단 말이냐? 하나님 그런 분 아니시지 않느냐? 라고 스스로 그렇게 말하면서 안도한다는 거예요. 그러자 예언자가 말합니다. 오히려 이 재앙과 심판의 말이 정직하게 행하는 자에게는 유익하지 아니하냐 말하는 거예요. 그렇지 않습니까? 하나님의 심판의 메시지가 듣기 싫고 불편한 이유는 죄가 있기 때문이죠. 의로운 자, 하나님 앞에 정직하게 행하는 자들은 그 말을 들을 때 오히려 어떤 생각을 하겠습니까? 아, 하나님은 공의로우시구나. 하나님 정직하시구나. 하나님 참 좋은 분, 이렇게 말하지 않겠냐는 거예요. 십일 절 말씀 보십시오. 사람이 만일 허망하게 행하며 거짓말로 이르기를 내가 포도주와 독주에 대하여 네게 예언하리라 할 것 같으면 그 사람이 이 백성의 선지자가 되리로다. 아멘. 자, 이 말은 뭐냐면 허망하게 행하며 거짓말로 말하는 사람들이 있어요. 그래서 표준성경 번역 보면 거짓말쟁이와 사기꾼, 그냥 이렇게 번역해 놨어요.
그들이 이 거짓말쟁이, 거짓으로 말하는 자들이 뭐라고 예언하냐면, 내가 너희들에게 포도주와 독한 술이 철철 흘러 넘치게 해주겠다, 이렇게 말한다는 거죠. 그러니까 달콤한 말 하는 겁니다. 좋은 말, 듣기 좋은 말, 예, 그저 세상적으로 복받을 이야기만 한다는 거예요. 그러면 그런 사람을 너희가 선지자로 여기는구나, 책망하는 거예요. 여러분, 바로 영적인 분별력을 잃어버린 세대에 대하여 하나님이 꾸짖으시는 말씀이에요. 하나님 앞에 뭐가 옳고 그른지, 무엇이 하나님의 기뻐하시는 길이고 미워하시는 길인지를 알지 못하는 그 어리석음에 대한 책망의 말씀이죠. 여러분, 지금도 그런 것 같지 않습니까? 지금도 사람들 어떤 사람들 따르고 좋아할까요? 그저 자기가 하지 못하는 말 속 시원하게 해주는 사람, 내가 듣고 싶은 것 그냥 들려주는 사람, 나랑 같은 생각 같은 말 하는 사람. 여러분, 주의해야 됩니다. 허망한 것들을 말하고 있지는 않은지, 하나님의 뜻과 다른 거짓의 말로 우리를 미혹시키는 것은 아닌지 주의해야 돼요. 정말 어느 시대보다 많은 것들을 듣고 많은 말씀들을 접할 수 있는 이 세대에 참으로 영적인 분별력이 너무나 필요한 줄 믿습니다. 또 네 번째, 오늘 성경은 우리가 일상생활에 대하여서 회개할 것도 말씀하고 계세요. 팔 절 말씀에 보면 이렇습니다. 근래에 내 백성이 원수같이 일어나서 전쟁을 피하여 평안히 지나가는 자들의 의복에서 겉옷을 벗기며. 그러니까 전쟁을 피해서 평안히 지나가고 있는 자들이 있다는 거예요. 그게 누구냐면 뭐예요? 바로 전쟁을 피해서 나아가는 난민들을 두고 하는 말이에요. 전쟁을 피한 이 피난민들이 있는데 그들을 돕고 그들을 살피기는커녕 오히려 원수처럼 일어나 그들의 옷까지 빼앗, 빼앗아 벗겨 빼앗아 버린다는 거예요. 얼마나 악한 거예요. 구 절 말씀에 내 백성의 부녀들을 그들의 즐거운 집에서 쫓아내고 그들의 어린 자녀에게서 나의 영광을 영원히 빼앗는도다. 부녀들과 어린 자녀들에게 즐거움과 영광을 빼앗아 간다고요. 여러분, 오늘 이 팔 절 구 절 말씀 보면 오늘날 이 시대 이 사회에서 일어나는 일들 보면 하나님 지금 책망하시는 것처럼 들리지 않습니까? 이 시대에 연약한 자들이 얼마나 많은데, 갈 곳이 없어서 헤매는 사람들이 많은데 여전히 그들을 향하여서 빼앗고 그들을 해치고 악한 일들이 벌어지는 일들이 우리 지금도 뉴스에서 계속 듣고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하나님 뭐라고 말씀하시냐면 십 절 다 같이 읽겠습니다. 십 절 시작. 이것은 너희가 쉴 곳이 아니니 일어나 떠날지어다. 이는 그것이 이미 더러워졌음이니라. 그런즉 반드시 멸망하리니 그 멸망이 크리라. 아멘. 미가 선지자 뭐라고 말하냐면 이 땅이 너희가 쉴 곳이 아니니 일어나 떠나가라. 하나님 그렇게 말씀하신다는 거죠.
유다 백성들은 이 땅이 자기들이 쉴 땅이라고 생각했어요. 그럴만하지요. 여기서 쉴 땅이라고 하는 말은 안식할 처소다 이런 말인데 사실이 그랬잖아요. 하나님께서 이 출애굽한 백성들이 광야 생활을 그치고 이제 약속의 땅에 거하면서 거기에 정착하면서 쉴 수 있도록 주신 땅이었어요. 그 가나안 땅이 이스라엘 백성들, 유다 백성들에게는 쉴 땅이었다고요. 그런데 뭐라고 지금 말씀하시냐면 더 이상 이것이 너희의 쉴 땅이 아니다. 왜? 더러워지고 멸망, 멸, 멸망당할 땅으로 내가 만들어버리겠다. 하나님 심판하시겠다는 거예요. 자, 여러분, 우리의 일상을 한번 생각해 볼까요? 내게 주신 우리의 삶의 자리를 한번 생각해 보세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쉴 땅과 같은 곳들이 있지 않습니까? 쉴 만한 물가와 같은 가정을 우리에게 주셨고요. 영적인 안식을 얻을 수 있는 푸른 초장과 같은 교회를 주셨고요. 하나님의 평화와 돌봄이 있는 내 생활, 일상생활의 현장들을 하나님 내게 주셨어요. 우리의 마음도 어쩌면 성령님께서 함께 하심으로 쉼을 주시는 우리의 처소가 되었어요. 그런데 사람의 죄악이 이 모든 하나님 내게 선물로 주신 그 쉴 처소를 다 더럽히고 더럽혀서 쉬지 못할 멸망의 땅으로 만들어버린다는 거예요. 세상 쾌락의 욕망을 채우다가 하나님 주신 안식의 모든 자리를 다 멸망의 자리로 만들어버리는 이 어리석음을 우리가 회개해야 된다는 말입니다. 결론 따라합시다. 소망은 오직 하나님께 있습니다. 십이 절 보니까 야곱아, 내가 반드시 너희 무리를 다 모으며 내가 반드시 이스라엘의 남은 자를 모으고 그들을 한 처소에 두기를 보스라의 양떼같이 하며. 그래서 보스라의 양떼라고 하는 것은 모압 지역의 유명한 목양지 초장을 이야기해요. 그곳의 양떼와 같이 사람들이 크게 떠들 것이며, 그러니까 하나님의 평안과 풍요가 넘치도록 하나님 회복하실 날이 있다는 말입니다. 십삼 절 같이 읽어봅시다. 시작. 길을 여는 자가 그들 앞에 올라가고 그들은 길을 열어 성문에 이르러서는 그리로 나갈 것이며 그들의 왕이 앞서가며 여호와께서는 선두로 가시리라. 아멘. 여기서 앞서가는 왕과 선두에 가시는 여호와 하나님이 다른 대상이 아니라 동일한 하나님을 말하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전쟁에서 승리하고 돌아오고 있는 이 모습 속에 그 싸움을 승리로 이끄시고 다시 안전하게 돌아오는 이 모든 일에 왕이 되시고 또한 대장 되시는 분 누구시다? 하나님께서 그렇게 해주시겠다고 약속하십니다. 여러분 기억하십시오. 날마다 우리 그리스도인들의 거룩함, 우리의 그리스도인의 정신위생, 삶의 위생을 잘 깨끗하게 지키며 회개하는 자에게 하나님은 언제나 선한 목자가 되어주시고 언제나 승리의 왕이 되어주심을 잊지 않는 여러분 되시길 축복합니다. 소망은 오직 하나님께 있습니다. 기도합시다.